그럼 이제 비트코인 말고 좀 다른 알트코인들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최근에 뭐 회복하는 추세이기는 한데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조금 침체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이더리움 생태계 현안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더리움이 안 올라서 좀 우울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더리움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어, 사실 이더리움이 올라줘야 이게 우리가 불장이라는 걸 확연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이더리움 기반의 수많은 토큰 프로젝트도 같이 막 띄워주거든요.
그쵸. 네.
근데 이더리움이 너무 최근에 조용했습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 펙트라 업그레이드라 그래갖고 어, 그 staking의 한도를 없앤다거나 그 다음에 레이어 투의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움직인다거나 그 다음에 또 거버넌스에 대해서도 이더리움 재단에 좀 이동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이게 다 모든 건 어디로 향하고 있는 거냐면 이더리움은 고질적인 문제 안에 있는데요.
네.
비트코인은 사용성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강조하면 맨날 듣는 비판이 그거 뭐에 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쵸.
원래 쓸모가 없어요, 비트코인은.
네.
<laughs> 근데 이더리움은 쓸모를 지향하고 나왔거든요.
<laughs>
우리는 smart contract 플랫폼이야.
네.
그리고 우리는 어, 디지털 자산을 이동시킬 수 있어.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었던 건데, 그래서 이더리움을 강조하면 아무도 이더리움의 쓸모가 뭐냐라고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쵸.
근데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가면 쓸모가 없어져요. 왜냐면 이 이더리움이라는 거에서 중요한 이더라는 코인은 이더리움에서 플랫폼에서 뭔가 자산이 이동할 때 수수료로 쓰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 가격이 올라가면 수수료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림 하나 사는데 십만 원짜리 그림 사는데 수수료가 십만 원인 거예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더리움 가스비를 낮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여러 가지가 이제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이더를 아주 잘하는 분들만 이 자기네들이 하는 용어의 맥락을 아는 거고요. 우리는 그냥 뉴스 보고 대충 뭘 잘하겠다는 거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수준인 거죠. 왜냐하면 너무 복잡해져 버린 거예요.
그쵸.
예, 그러면서도 또 계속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어떤 균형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더라는 가격도 올리면서 사용성도 증가시키는 이 균형점을 찾기가 너무 어려운데 계속 뭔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더를 무시할 수 없는 게 이더는 굉장히 그 활성화된 생태계입니다. 특히 또 젊고.
네. 근데 이게 방금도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최근에 뭐 그런 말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처럼 단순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실제로 가격도 이 발언 때문에 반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우리가 뭐 펙트라가 뭔지, 뭐 가스비, 뭐 blob이 뭔지 우리가 알게 뭡니까?
네.
그냥 창시자가 우리도 비트코인처럼 단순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해를 딱 하는 거죠.
그쵸. 음.
그러니까 이래서 참 이 비탈릭 부테린을 미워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비탈릭 부테린이 십일 년 전에 한국에 왔을 때 킨텍스에서 발언을 했을 때 비트코인이 그 당시 사십만 원이었거든요.
네. 네.
비트코인 비싸다고 욕을 엄청 하더라고요. 저렇게 비싸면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더리움을 그때 천만 원치 살 수 있었거든요. 그때 일 달러가 안 됐습니다. 천만 원치 살 수 있었는데 제가 아니 자기가 만드는 플랫폼에서 cheap 코인, 싸구려 코인을 만들겠다는 사람을 어떻게 내가 코인을 사냐.
음. 아,
그 실제로 이더리움은 무한 생산되는 시스템이었어요.
그쵸. 음.
비트코인은 한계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가스비 때문에 못 쓴다라고 해서 자기는 무한 생산으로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은 기대감 때문에 올라줬지만 폭락을 해버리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몇 번 바꿨어요. 뭐 디플레이션 속성도 넣고 소각도 넣고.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몇 번 자기 생각을 바꾼 이 비탈릭이 급기야 아, 우리가 너무 복잡하다. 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과 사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니까 너무 복잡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비트코인처럼 단순해지자는 의미는 뭐냐면 조금 과하게 해석하자면 우리도 그냥 mainnet은 비트코인처럼 가격만 신경 쓰자. 그걸 이제 그렇게 천박하게 가격을 얘기는 안 하겠지요.
음. 네. <laughs>
보안성과 희소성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비트코인처럼 보안성과 희소성에만 초점을 맞추고 뭔가 하려는 것들은 기업들이 사이드 체인 만들어가지고 이들랑 연결해서 이미 그렇게 blob이라는 게 그렇게 돼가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걸 강화하겠다라는 걸로 시장은 읽는 게 타당해요. 제가 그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저도 역시 비탈릭 부테린은 뛰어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시장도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답을 했죠.
어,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들고 계신 분, 그러니까 이더리움이라는 그 가치를 어떤 포인트에 두고 매수를 했느냐에 따라서 이거를 반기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좀 그럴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이 바뀌는 거에 그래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지금은.
그렇죠. 이더리움이 한참 이렇게 약간 이제 들떴을 때는 이런 거 가지고 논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너무 가격이 처지고 지금은 일단 뭐 이더리움 안에서 일단 가격부터 올리자.
네.
<laughs> 왜냐하면 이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사용성이 떨어지는 건 맞는데 가격이 떨어진다고 사용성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전 세계에 crypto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있다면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이 사용성이 압도적으로 좋은 건 맞아요.
그쵸. 네.
근데 그 비트, 이더리움마저도 이제 늙어버린 거죠.
어.
이제 젊은 코인들이 막 생기는 겁니다. 솔라나 막 이러면서.
네.
그러니까 오히려 밈코인들은 이더리움에서 minting되는 게 아니라 솔라나에서 잔뜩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을 너무 좋아하는 분들도 기술, 어떤 기술적 이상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도 일단 가격이 떨어지면 사용성도 같이 감소해요.
음.
가격이 오르면 사용성 감소, 가격이 떨어지면 더 감소.
어. 네.
가격 일단 올리자. 이렇게 합의가 금방 이루어질 거예요.
<laughs> 어, 지금 가격을 올리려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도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또 리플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리플 진영에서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큰 수혜를 얻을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티켓을 팔았잖아요. 네. 어쨌건 갈링하우스가 오백만 불 지원했습니다. 오백만 불. 그러니까 이더리움.
좀 약간 로비를 많이 하는 기업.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리플은 이더리움하고 또 달라요.
기업? 네.
이더리움은 코인 플랫폼이고 그다음 프로젝트인데 리플은 그냥 회사입니다. 회사.
네.
그래서 회사처럼 막 로비 자금 많이 쓰고요. 미국 정치권에 리플이 칠천오백만 달러를 선거에 또 썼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명의 정치 하원 의원들을 배출했고요.
음. 네.
친크립토 인사로. 그리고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 직접 투자한 건 없지만 어쨌건 취임식에 또 오백만 달러 넣었고 매년 이천오백만 달러씩 그 로비 자금으로 쓰기로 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하니까 지금 이제 빚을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어떻게 화답했냐 하면 어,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에서 직접 엑스알피로 거론했고요. 비축 자산으로 넣겠다고.
음.
그리고 또 취임 전에 어, 뉴욕 금융감독청에서 리플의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승인을 해줬고요.
네.
예, 그리고 소송 다 취하, 뭐 이렇게 정지, 또 합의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어, 다 끝났나요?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랑 뭐, 어,
뭐 네, 합의로 끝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뭐 워낙 미국 법이 복잡해가지고 또 하면 또 뭐 남아있고 이런 거 같은데 그게 맥락상 이제 거의 사실상 이제 리플에 남아있는 어떤 그런 소송 리스크 이런 말은 쏙 들어갔습니다.
네.
예.
어,
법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거의 이제 맥락이 끝난 걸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네.
어, 그래서 엑스알피 가격이 많이 올랐죠. 일 달러 미만에서 아주 오랫동안 리, 리플 투자자들 애를 먹이더니 리또속이라는 말도 있었잖아요.
그쵸. 앞에. 네.
리또에 또 속냐 뭐 이런 뜻인데 그 리또속이라는 말이 쏙 들어갈 정도로 삼 달러를 넘어갔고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다시 조정을 하고 있지만 아주 희망찬 활력.
네. 음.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헤매고 있는 도중에 이 alt 중에서는 리플이 단연 돋보였고요.
네.
그리고 이 돋보인 내용이 저는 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이게 철학적인 문제인데요.
네.
이 탈중앙화를 서, 선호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의 공통점, 그러면 탈중앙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네.
예.
음.
근데 제가 이제 약간 한국에서는 비트코인을 호-, 설명하고 있지만 제 자신이 탈중앙론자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비트코인 맥시라고 부르는 분들이 그거를 간파해갖고 저를 엄청 미워하거든요.
네.
좀 이상한 일인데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저는 현실주의자라 이렇게 선언을 하고 저는 기업형 블록체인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음.
왜냐하면 우리가 탈중앙화를 들여다보면 어, 문제가 있어요. 그게 기술적이거나 이런 걸로 이, 이, 이데올로기적으로는 좀 이게 말이 되는데 현실에서는 안 쓰입니다.
네. 음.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만약에 탈중앙화를 우리가 좋아한다면 그 자기 이름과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되는 그런 우리 업비트나 코빗을 사용하면 안 되죠.
그쵸.
저기 외국 어디 거래소에서 뭐 달러 스테이블 코인 구해갖고 중국인들처럼 덱스에서 거래해야 되는데 주변에 그런 사람 혹시 보셨어요?
네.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 너무 복잡하고 힘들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탈중앙화를 좋아해서 비트코인 할 것 같지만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들마저도 그냥 자기 이름 다 드러내고 국세청이 언제든지 어, 들여다볼 수 있는 우리나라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습니까?
<laughs> 음. 네. 그쵸.
대안이 없지 않은데도 그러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대안이 없을 때는 말할 것도 없고 대안이 있어도 결국 검증된 건 우리는 중앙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우리는 사라진 사토시 나카모토를 믿, 믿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말을 해주는 비탈릭 부테린이 좋아서 이더리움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갈링하우스처럼 대놓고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럼 미국 정부하고 딜도 치고 얼마나 바람직합니까?
어. 네. 그러면은 이번 정권이 만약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행정부가 끝나고 다음 정권으로 바뀌어도 계속해서 기대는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미국이 뭐 후진국도 아니고 그래서 정권 바뀐다 그래가지고 이해 당사자가 너무 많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작년 일월에 월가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했을 때 그 언론에 나와서 왜 이게 좋은 소식이냐고 저한테 물어봐서 저는 개인적으로 왜 좋냐면 월가가 자산을 인정했기 때문에 이제 함부로 막 비트코인 막 폄하하는 막 트위터 올렸다가 가격 폭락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해관계자가 많기 때문에 형사적 사건이 만들어집니다.
그쵸. 음.
예. 우리가 루나를 사, 순수하게 뭐 루나가 알고리즘이 실패하고 무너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루나 같은 경우는요, 그 월가나 이런 큰 손들이 대놓고 해먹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게 정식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처벌을 안 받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상장되어 있는 자산이나 상장 안 되어 있어도 우리가 누구나 다 이렇게 있는 그런 자산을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십 년형 받습니다. 예.
아, 형이 세네요.
그렇죠.
근데 그래서 더 진짜 중앙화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그런 리스크에서 좀 피하려고 하는 좀 심리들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도화를 좋아하는 이유죠.
네.
근데 제도화를 하려면 결국은 그게 약간의 어떤 형태로 간에 중앙이 또 필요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도 지금 뭐 야생에서 물론 이 저력을 보여줬지만 지금 계속 턱시도를 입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저를 비판하는 비트코인 맥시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게 비트코인 맥시들이 정말 탈중앙화를 좋아한다면 이티에프를 반대하고 막 길에 누워야 돼요.
그쵸.
우리 이티에프 반대. 왜냐하면 이미 비트코인의 십분의 일이 미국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이티에프로 몰려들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러면 비트코인의 그 야생성이 없어져요.
음, 조금 논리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를 잘 봐야 돼. 내가 진짜로 어 이렇게 언제 없어져도 뭐 변명할 데도 없는 그런 데서 오로지 나의 선택에 의해 선택하는 자산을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뭔가 무너지면 야 네가 승인했으니까 너가 책임져, 가서 데모하고 뭐 어, 불안정 계약이야 이렇게 할 그럴 대상을 자기가 좋아하는 건지.
네. 네.
네.
음, 구분이 확실히 필요하다.
네.
그러네요.